지난번에 페이지로는 팔십오 쪽, 아, 팔십오 쪽까지 했었어요. 그리고 팔십팔 쪽까지 좀 풀으라고 얘기했고요. 팔십팔 쪽 하나만 제가, 그렇죠? 자, 통계 부분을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오늘 통계 진도 끝납니다. 참고로. 됐죠?
에?
통계는요. 아, 진도 끝난다고. 오 단원만.
아, 오단.
어, 오 단원이 끝난다고. 왜 내용 별로 없어요, 이제. 됐죠? 자, 통계는 지난 시간에 뭘 배웠냐? 첫 번째로는 대표하는 값, 대표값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대표값이란 건 뭐였다고? 그 집단의 특성 짓는 중심이 되거나 성질을 의미했다. 그 성질이 되는 게 세 개가 있었다. 그게 누구였다? 첫 번째로는 우리가 많이 쓰는 평균이란 친구가 있었다. 됐죠? 근데 너무 압도적으로 커지거나 너무 압도적으로 작은 애가 있을 때는 평균이 어울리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는 누굴 썼다? 바로 중간에 있는 값, 중앙값이라는 걸 썼다. 됐죠? 세 번째로는 가장 많이 나타난다. 예를 들어 뭐 에이영이 제일 많다, 뭐 에스에프 영화가 가장 많다, 이런 식으로 많은 빈도를 나타냈다 라고 해서 우리는 최빈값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됐죠? 중앙값 구할 때는 대신에 어떤 게 있었어? 한 개 있으면 그냥 한 개를 초이스하면 됐었어요. 근데 두 개가 걸렸을 때는 두 개의 정중앙, 두 개의 평균을 구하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게 또 뭐였냐면 바로 좀 어려워했던 바로 편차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편차. 됐죠? 편차. 편차가 뭐였어요? 정의가 뭐라고 돼 있어? 변량에서 누구 빼는 거? 평균을 빼는 거라고 얘기했었습니다. 변량에서 평균 빼는 거. 괜찮아, 알겠지? 뭐에서 뭐 빼야 된다고? 변량에서 평균 빼야 된다고. 됐어요? 그리고 편차의 성질 중에 두 개를 좀 기억해달라 했어요. 첫 번째로는 뭐였냐면은 바로 음수도 나올 수 있다 였습니다. 됐죠? 음수도 나올 수 있다. 이 표현도 기억해줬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 편차의 합은 얼마였다? 합은 얼마? 편차 합은 영. 맞아요? 편차 합은 영. 그 편차를 통해서 누구를 구하는 과정을 우리가 할 거라는 거야? 산포도라는 거를 구하려고 한다는 거야. 산포도. 됐어요? 그 산포도가 원래 그 집단을 나타내는 정도, 흩어져 있는 정도를 확인하는 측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됐죠? 그것을 얘기하는 것을 우리는 분산과 표준편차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됐죠? 분산과 표준편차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두 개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할 것이고, 됐죠? 그때 고르다라는 표현을 선생님이 얘기를 했었어요. 고르다, 고르다. 고르다는 무슨 말이야? 땅을 평탄하게 하다. 맞아요? 그래서 평균에 가장 밀접하게 중간에 많이 모여있는 형태를 우리는 고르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됐죠? 그때는 산포도 값이, 산포도 값이 작았을 때야. 작았을 때고, 그래프 형태, 만약에 그 막대 그래프만 있어도 그냥 뾰족한 거, 조금이라도 뾰족한 거, 뾰족한 친구를 얘기해달라 라고 얘기했었습니다. 됐죠? 이렇게 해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요 정도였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됐죠? 오늘 할 친구 분산.
자, 분산을 구하는 과정을 어떻게 한다고? 이것도 산포도 이름이라고. 됐어요? 측정한 정도라고. 그래서 이 분산을 어떻게 구한다 했었냐면은 편차 제곱의 평균이라고 얘기했어요. 편차 제곱의 평균. 편차 제곱의 평균. 뭐라고? 편차 제곱의 평균. 됐어요? 그래서 이거 구하는 과정을 어떻게 한다? 편차 제곱의 합을 편차 제곱의 합을 뭐로 나누는 거? 개수로 나눈다. 개수. 평균이니까. 됐어요? 그래서 자료를 예를 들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까지 합시다. 평균 누구게? 찍어봐. 어, 사야. 더하면 얼마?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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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혼자니까요. 그래서 얘입니다. 됐죠? 그럼 편차는 어떻게 구해요? 얘가 변량이라고. 편차 어떻게 구한다고? 편차? 편차는 여기서 누구 빼는 거? 평균을 빼는 거. 은차는 얼마가 돼야 돼?
영,
어? 평균 얼마라고 은찬아?
사,
그럼 일에서 사 빼면 영이야?
마이너스 사.
그래서 자료를 적으시면 이렇게 되는 거. 그 상태에서 누구 뭐 구한다고? 분산 구하는 과정을 어떻게 하겠다? 분산은 칠분의 일곱 개니까 각자 뭐 할 거라고? 제곱. 제곱하면 구, 사, 일, 빵, 일, 사, 구. 다 더해서 뭐 하면 돼? 나누면 돼. 됐어요? 참고로 십사, 십사, 이십팔입니다. 그래서 분산은 사 라고 구하는 과정을 오늘 하는 거라고. 그리고 표준 편차는 어떻게 구하냐면은 표준 편차는 루트 분산이에요. 루트 분산이에요. 됐죠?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루트 사이라고 합니다. 됐죠? 이게 끝입니다. 내용이.
근데 표준 편차가 뭐예요?
루트 분산이요.
아니, 표준 편차가 편차의 평균이에요?
음. 편차의 평균? 그거는 아니에요. 이름을 그냥 표준 편차로 갖다 쓴 거긴 한데요. 사실은. 갖다 쓴 거거든요. 산포도를 두 가지 표현을 한다는 거야. 산포도를 분산 표현과 표준 편차 표현이 있는데, 됐죠? 분산으로 하게 되면 숫자가 크지요. 커지, 더 커질 수 있어요. 원래. 지금 제가 한 거는 적은, 작은 변량들을 기준 잡았잖아요. 그럼 엄청 더 커질 수도 있지 않아요? 그쵸? 표준 편차는 어떤 느낌이냐면요. 루트를 씌우면 확 줄어들죠. 사실은. 루트 백도 갑자기 십으로 줄어들잖아요. 그쵸? 그런 식으로 해서 낮춰서 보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래프를, 그래프라고 얘기했잖아요. 제가. 이게 왜 그러냐면 나중에 고삼, 고이 때 나오는 확통 때문에 그래요. 그게 그래프가 되게 복잡해요. 자료도 많고 너무 복잡해질 수 있단 말이야. 그거를 축소화해서 내가 일정하게 보려고 하는 거야. 일정하게. 그 표준 편차를 일정하게 보려는 이유는 뭐냐면은 비교하려고.
예를 들어 광교중과 청림중을 비교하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이 표준 편차가를 비교하려고 하는 거예요. 분산으로 해도 되지만 숫자가 너무 크면 지저분하잖아. 그러니까 숫자를 간단하게 만들어서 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표준 편차 정의가 이런 거야. 그냥 아, 루트 분산일 수밖에 없구나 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야. 이게 이름 지어놓은 거예요, 그냥. 참고로 우리나라에 있는 이 수학의 이름들은 일본식 이름들입니다. 왜냐면은 미국에서 먼저 일본으로 건너왔어요, 수학이. 근데 일본에서 우리나라로 건너왔거든요, 수학이. 십팔 세기에 홍대용 씨가 수학을 들고 왔잖아요.
내용.
음, 아, 그걸 몰라요. 무튼 맞는지는 몰라요. 됐죠? 역사가 너무 오래전에 해가지고. 됐죠? 자, 개념 확인 볼게요. 그 노란 부분이에요. 페이지 팔십육 쪽입니다. 한쪽 넘기셔야 됩니다. 넘겼어요? 자, 팔십육 쪽 보시면 자료가 있습니다. 자료가 있습니다. 자료가 뭐라 돼 있어요? 순서대로 한다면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맞아요? 평균 얼마?
십육.
십육입니다. 중간에 있습니다. 웬만하면. 그쵸? 아닐 때는 찾아야 됩니다. 원래 더해서 다 엠빵 쳐야 돼. 자, 편차. 은찬아, 불러봐. 편차.
마이너스 이,
음.
마이너스 영, 일, 이,
다시 휴대폰 보지 말고 빨리 문제 푸세요. 편차 제곱은요? 각자 사, 일, 공, 일, 사.
일, 영,
됐죠?
네.
됐죠? 그때 편차의 총합, 일 번이 편차의 총합이에요. 다 더하시라는 뜻이에요. 더하면 얼마? 오 더하기 오니까 십. 두 번째 뭐 구하라 돼 있어? 분산 구하라 돼 있어. 이 십을 뭐로 나눠달라? 뭐로 나눠달라? 이. 표준 편차는 어떻게 된다? 루트 이. 이게 끝이에요. 오늘 내용은. 오늘 내용 이게 다예요. 됐어요? 다현씨 문제 얼른 풀어주세요.
음.
자, 필수 문제 이 번 볼게요. 자, 필수 문제 이 번 보시면 뭐라 돼 있냐면요. 편차가 먼저 나와 있네요. 편차에 대해서만 얘기해 볼게요. 마이너스 이, 삼, x, 마이너스 삼, 영, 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됐죠? 전 편차만 적었습니다. 편차의 합은 뭐가 돼야 된다고? 편차의 합은 뭐라고? 은찬아?
영.
영인 거 알아 몰라? 방금 알았어? 맞는다. 자, 그러면 삼 빼기 삼은 이미 영. 맞아? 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일. x 얼마 돼야 돼, 은찬아? x 얼마 돼야 돼? 다 합쳐서 영 돼야 된다고. 얼마?
어? <laughs> 나 어려운 거 안 물어봤다. 자, 얼마?
일.
어, 일.
어.
어, 어, 고마워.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문제 뭐라 돼 있어? x의 값은 일. 일 번 답입니다, 그게. 자, 이 번. 뭐라 돼 있어? 분산 구해달라 돼 있어. 분산 어떻게 구한다고? 육분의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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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 됐어요? 그래서 계산해주세요. 십, 십사니까 이십사. 정답은 사. 됐죠? 저보다 암산 빠르시잖아요, 다들. 그죠? 삼 번은 어떻게 돼요? 표준 편차래요. 이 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나오면 쉬워요. 한쪽 오른쪽 페이지에 오 번 문제 잠깐 볼까요? 자, 오 번 문제 하나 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숙제를 제가 줄여드리는 거예요. 그쵸? 오 번 문제 보세요. 뭐라 돼 있어요? 여섯 개의, 아니, 다섯 개의 변량이 있습니다. 육, 십, X, Y, 칠. 평균이 칠이고요. 그 다음에 분산이 이 점 팔이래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됐어요? 근데 구하라는 게 뭐예요? 마지막 구하라는 게 뭐예요? 은찬아? 문제 봤어? 뭐 구하래? 이제 보는 척하지 말고 이씨.
x제곱 y제곱 더하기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 구하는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우리는 평균에 대한 이야기를 합시다. 평균 칠은 어떻게 구해요? 칠분의 육 더하기 십 더하기 x 더하기 y 더하기 칠. 됐어요? 그럼 칠 곱해버리면 사십구는 이십삼이겠네요. 그러면 x 더하기 y는 얼마가 돼야 된다는 거야?
이십육.
이십육이 돼야 된다는 거야. 첫 번째로. 됐어? 근데 은찬아 평균이 얼마였다고? 평균이 얼마였다고? 얼마나 돼서 말을 해. 칠. 분, 에, 편차 불러봐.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x 빼기 칠
네.
y 빼기 칠 영.
이거에 대해서 분산 구할 겁니다. 이 점 팔은 어떻게 구한다? 칠분의 일, 구, x 빼기 칠, 제곱, y 빼기 칠, 제곱. 갑자기 앞단원이 나오는 거예요. 일, 그, 삼 다시 일. 그러면서 뭐가 되냐면 칠을 곱해버려요. 됐죠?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될 겁니다. 됐죠? 됐어요? 이렇게 되면 십을 빼버리면 십팔 점 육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십사 와이 사구 사구.
구십육 아니에요? 아니, 구 점 육 아니에요?
구 점 육이군요. 제가 암산을 못하네요. 감사합니다.
다 잘 됐죠, 그러면? 그렇다고 합시다. 자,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요. y제곱은요. 구 점 육에서 이 둘 빼면은 구십팔이 되고요. 더하기 십사 곱하기 x 더하기 y가 돼요. 여기 두 개를 묶어놓은 거예요. 묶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아, 제가 왜 이렇게 한숨 쉬는지 아시죠? 풀기 귀찮다는 뜻이에요. <laughs> 사, 육에 이십사, 사, 이, 팔, 이십육, 삼백사네요. 아니다, 삼백육십사네요. 진짜 암산 못한다. 그치? 삼백육십사에서 구십팔을 빼래요. 진짜 암산 못한다. 오, 오, 이십육인가요? 그래서 이, 네?
에?
네.
아, 뭐, 에?
네.
어?
네.
예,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구하는 과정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한 개 더 얘기해야 될 게 있는데, 하나 더 있는데 내용이, 자, 이것도 심화 과정입니다. 됐죠? 학교 시험에서 나온다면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거 유형은 무조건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좀 어렵다고 한 거. 어떻게 보면 이거는 어, 하, 얘가 중, 그리고 최상 문제 하나 볼 겁니다. 아, 숫자가 쉬워야 되는데, 아, 씨. 제가 이런 거 잘 못하거든요.
일, 일.
안 돼요. 문자로 나오는 그런 문자는. 평균이 오고요. 분산이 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나와요. 주어진 조건은 이겁니다. 이게 답니다. 자, 질문은 이겁니다. 이거의 평균과 분산은 얼마일까요? 이게 질문입니다. 그거는 책에 없습니다. 지금 제가 하는 내용은. 됐죠? 자, 이거의 분산은 얼, 평균과 분산은 얼마일까요? 라는 게 질문이에요. 됐죠? 자, 이거는 조금 풀이가 길 예정이므로 길 예정이므로 일부는 좀 지우고 필요한 공식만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저 먼저 풀어봐도 돼요?
네, 먼저
한 삼십 초.
네, 삼십 초 달래요. 괜찮아, 구해봐. 저는 답 나와 있어요.
전 답 끝나 있어요. 왜? 고이 걸로 풀면 되거든요. 저는. 또 나올 거라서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또 나올 거라서.
근데 이걸로 풀지 않으면 풀 수 없는 문제.
아니요, 있어요. 다만 조금 힘들 거예요. 그래봐. 숫자 찍어봐, 그럼 이제.
오.
어?
오.
오!
근데 뭐 구하는 건데?
평균과 분산.
뭐 구하는 건데?
평균과 분산.
평균 분산 나와 있잖아.
새롭게 만들어놨잖아.
아.
지지? 나연씨, 얼른 한번 풀어봅시다.
음.
여러분 문제 풀어봐. 여기 얼마야? 여기 얼마 되는 거야? 전체가 오였는데 여기 일이 됐으니까 여기 얼마 돼야 돼? 얼마 돼야 돼? 어.
예?
여기 일이라며. 전체 몇 칸인데?
네.
그럼 여기 몇 칸 돼야 돼?
네, 한 칸.
그 옆에는?
네, 칸.
그럼 네 칸에 대해서 피타고라스 써야지. 이 삼각형 피타고라스 쓸 때 사로 써야 된다고. 오로 쓰는 게 아니라고.
음.
틀려봐, 그럼. 육, 구, 십조잖아. 그럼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 얘 제곱인 거지. 오 제곱이 아니라고. 자,
쌤 평균은 십일 맞아요?
분산은요?
아, 아직 구하고 있어요.
삼십 초 넘었어요.
음.
삼십 초 넘었어요.
넘었대요. 자, 할게요.
네.
여기 평균 구하려는 방법은 어떻게 구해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얼마로 나눈 거? 사로 나눈 게 오라고 돼 있어. 맞아요, 은찬씨?
그렇고요. 맞아요.
어, 맞는다 나한테 진짜. <laughs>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얼마야 그럼 은찬아?
사, 이십.
음, 이십. 분산 구하는 과정은 어떻게 구한다? 먼저 뭐를 구하고?
제곱.
편차를 구한다. 맞아요? 은찬씨 맞아요? 맞냐고? 이게 편차인 거 알아요, 은찬씨?
네.
이거를 사로 나눈 것이 이가 돼야 되기 때문에 a 빼기 오의 제곱 더하기 생략 팔 아파 죽겠어요. 자, 이렇게 돼요. 됐죠? 자, 근데 이 친구의 이제 평균 구해볼 건데요. 평균은 사분의 이에이, 이비, 이씨, 이디 더하기 사가 돼요. 왜 그러냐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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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네 개니까 더하면 사니까요. 그쵸, 은찬씨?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사분의 이로 묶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되고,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아까 이십이라 했거든. 괜찮아? 그래서 사분의 팔십 더하기 사가 되면서 맞나요? 팔십? 사십이지? 아이, 계산 더럽게 못하네요. 자, 십이 되라고 합니다. 자, 분산 구하는 과정은, 자, 얘가 분명히 뭐라고? 얘가 분명히 평균이 됐다고. 그럼 여기에서 얘에서 십일을 빼는 거야. 얘에서 십일을 빼면은 이에이 빼기 십의 제곱, 이비 빼기 십의 제곱, 이씨 빼기 십의 제곱, 이디 빼기 십의 제곱인데요. 됐죠? 이 제곱이란 친구의 능력이 또 하나 있는데 뭐냐면요. 이에이 빼기 십의 제곱이란 뜻은 사실 이 곱하기 에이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기도 해요. 맞아요? 이로 묶어낼 수 있잖아요. 똑같이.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 제곱은 사 곱하기 에이 마이너스 오의 제곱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사 곱하기 오의 제곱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사로 다 묶어내면요. 에이 마이너스 오의 제곱, 비 마이너스 오의 제곱, 씨 마이너스 오의 제곱, 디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되는데 지금 이거를 뭘로 나누고 있어요? 우리는 네 개로 나누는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뭐가 돼? 사, 사가 없어지면서 위에 적었던 친구가 얘거든요. 팔이 됩니다. 시간이 오래 걸려요. 사실은. 됐죠? 그래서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게 사실 고등과정이거든요. 어, 왜? 증명했잖아요. 증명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잘 들으세요. 만약에 자료가 A, B, C, D 뭐 어떤 거 상관없 A, B, C 세 개만 해볼게요. 적기 너무 힘들어서요. <laughs> 자, 이것에서 평균을, 평균을 만약에 M이라고 하고 분산을 V라고 한다면, 만약 가정을 한 겁니다. 됐죠? 엠브이제곱 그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알겠죠? 기억나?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 역학적 에너지 아니에요 그게? 운동, 운동 에너지인가요? 저 잘 알아요. 엠지에이치랑.
무튼 이 자료가 갑자기 어떻게 바뀌냐면 알파 A 더하기 베타, 알파 B 더하기 베타, 그 다음에 알파 C 더하기 베타로 일정하게 알파를 곱한 다음에 베타를 더한 상태라면, 됐죠? 평균은, 평균은 똑같아요. 알파 M 더하기 베타가 됩니다. 오였잖아요. 맞아요? 두 배하고 일씩 더했잖아요. 두 배 먼저 하면 십이고요. 더해서 일을 해서 십일 나왔습니다. 분산은요, 알파 제곱 V라고 합니다. 이의 제곱 V 팔. 꿀팁입니다. 이거 하면은 요 과정 다 생략됩니다. 지금은 증명이었기 때문에 좀 오래 걸린 것 뿐이고요. 됐죠? 알면 빠르고 몰라도 풀 수 있습니다. 됐죠? 자, 통계 풀어보시죠.